네.
경우에는 이제 교통사고가 날 뻔해서 향수병을 떨어뜨렸지만 그 당시에 이제 병이 이제 깨지진 않았죠. 이제 두 번째 이제 깨졌을 때는 그 다른 트럭 운전수가 트럭을 운전하고 오다가 결국은 그 향수병을 깨뜨렸는데 이때 진우는 그 나윤이가 다칠까봐 결국 구해주려고 하다가 결국 깨뜨렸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더니 뭐 보따리 내놓는 식으로 더 큰 법익을 위해서 그 깨진 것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형사적으로도 처벌되지 않습니다. 긴급피난이라고 해서. 그리고 그렇다면 트럭 운전수가 책임이 있느냐?
네.
트럭 운전수도 운전할 때 그 사람이라면 몰라도 그 앞에 조그만 향수병이 있는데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서 전방주시 의무 위반에 과실이 있다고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 트럭 운전수도 책임이 없고 그렇다면 결국은 그 나윤이가 본인 책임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나윤이 책임이 있게 되는 겁니다.